혹시 이 중 하나라도 못 받고 계시다면 이미 놓치고 계신 겁니다. 50대 이후 몰라서 못 받은 돈만 수백만 원, 꼭 챙겨야 할 지원금이 이렇게나 많습니다. 안녕하세요, 포시니어입니다. 오늘은 50대 이후 받을 수 있는 국가 지원금 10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지금부터 꼭 신청해야 하는 제도만 모아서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영상을 확인해주세요. 첫 번째는 국민연금 조기수령입니다. 보통은 60세부터 받죠. 하지만 조건이 맞으면 55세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. 단, 해마다 6%씩 감액되고요. 최대 30%까지 줄어듭니다. 그래도 갑자기 돈이 필요하다면 이 선택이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. 가입 기간이 10년 이상이면 신청 가능합니다. 국민연금공단에 문의해보세요. 두 번째는 기초연금입니다. 만 65세 이상이라면 월 최대 40만 4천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. 단, 소득과 재산 기준이 있고요. 신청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습니다. 주민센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직접 신청하셔야 합니다. 세 번째는 장기요양보험 혜택입니다. 노인성 질환이 있거나 65세 이상이라면 신청할 수 있어요. 등급을 받으면 요양보호사 방문, 주야간 센터 이용, 복지용구 구입까지 지원됩니다. 등급에 따라 국가가 월 최대 150만 원 상당의 서비스를 제공해줍니다. 네 번째는 내일배움카드입니다. 중장년층의 재취업을 지원하는 제도예요. 50세 이상도 가능하고 국비로 최대 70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요양보호사, 바리스타, 컴퓨터 자격증 등 원하는 분야를 배울 수 있어요. 고용센터나 HRD, 넷사이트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전기세와 가스비 감면입니다. 65세 이상이거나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 계층이면 전기요금과 도시가스 요금을 할인받을 수 있어요. 신청은 한국전력이나 도시가스사 고객센터로 하면 됩니다. 여섯 번째는 문화누리카드입니다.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이라면 문화생활을 위한 카드가 지급됩니다. 영화, 공연, 책, 여행 등에 사용할 수 있고요. 연 13만 원 정도 지원됩니다. CGV, 예스24, 인터파크 등 다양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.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세요. 일곱 번째는 경로우대 교통카드입니다. 65세 이상이면 지하철, 일부 버스를 무료로 탈 수 있어요. 서울과 경기 지역은 무임승차 가능하고요. 지역마다 약간씩 차이는 있습니다. 주민센터에 가시면 신청하실 수 있어요. 여덟 번째는 시니어 창업 지원입니다. 창업을 준비하는 50대, 60대 분들을 위해 정부가 공간, 컨설팅, 자금까지 지원합니다. 시니어 창업센터에 입주하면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. 고용노동부, 중소벤처기업부 홈페이지에서 관련 정보를 확인해보세요. 아홉 번째는 한부모 또는 조손가정 지원입니다. 만 24세 이하 자녀를 혼자 키우거나 손주를 대신 키우는 가정도 양육비, 생계비, 주거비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. 중위소득 60% 이하가 기준입니다. 주민센터나 복지로에서 신청 가능합니다. 열 번째는 국민취업지원제도입니다. 중위소득 100% 이하이고 재취업 의지가 있다면 신청할 수 있어요. 최대 월 50만 원씩 6개월 동안 구직활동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고용복지플러스 센터나 온라인으로 신청하세요. 지금까지 50대 이후 받을 수 있는 국가지원금 10가지를 정리해드렸습니다. 생각보다 많죠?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꼭 신청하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